내일 그 십이월 그 십사일은 그 을사년에 온 그 정사일, 즉 그 뱀날의 그 중첩이 된 번영의 그 중첩, 또 재산 증식의 그 중첩을 몰고 오는 그 아주 그 길한 날이 또 일요일에 펼쳐지게 됩니다. 돈복 터질 그 불기둥이 그 가득 치솟는 날을 그 보여주게 됩니다. 또 상달에 오기 때문에 이 상달의 조상 음덕의 그 기운이 더욱 강하게 또 실리게 될 것입니다. 이렇게 그 천간과 지지가 모두 그 불로 에워싸인 돈복 터질 그 불기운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될 내일 그 일요일 기회의 날로 찾아온 그 을사년 정사일에 하게 될 그 일요일에 그 재수 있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또 여러분께서 또 지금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또 이렇게 그 여러분께서 그 일요일에 하게 되는 그 풍수 기원에 또 접수를 하시게 되면 요즘 그 화제가 되고 있죠. 바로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대박을 또 속도감 있게 또 앞당겨줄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, 그리고 여기에 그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에 행운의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또 직접 또 여러분의 그 손으로 붉은색으로 복복자를 써주심으로써 앞서 설명드린 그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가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주인공이니 적토마의 그 힘을 빌려 속도감 있게 돈복을 또 끌어당겼다면, 지금 하게 될 이 방법은 또 태산 같은 그 돈복의 그 축적력까지 여러분에게 선물을 하게 될 바로 그 행운의 손바닥만한 그 하얀 그 종이에 말발굽 그 편자 그림에 복복자를 쓰는 재복 성취 발원지를 그 함께 우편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그 상달에 온 이 붉은 용날, 그 여러분께서도 또 잘 아시듯 붉은 용은 또 재수의 그 강력한 그 상징이죠. 이 붉은 용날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리게 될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꼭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그 풍수적인 섭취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섭취가 또 더 나아가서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대운을, 돈줄을 또 크게 그 열어주는 그런 그 기폭장치 역할을 또 해주게 됩니다. 우선 그 오늘 그 여러분께서 이 무나물 볶음을 그 드실 수 있다면, 이런 그 재수 있는 그 상달에 온 이 붉은 용날에 드시는 이 무나물 그 볶음은 금전운의 그 활성화를 또 막힘없는 그 돈의 그 융통 또 회전을 크게 그 돕게 됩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께서 이 기회가 닿으셔서 이 수제비를 그 드실 수 있다면, 이런 날 드시는 그 수제비는 또 여러분 앞에 재물복의 그 왕성한 그 결속력과 함께 또 돈의 그 유입을 크게 그 부르게 됩니다. 또 오늘 그 여러분께서 이 견과류 가운데 그 아몬드를 그 하나라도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날 드시는 이 아몬드는 영양가 있는 정제와 그 편제를 또 균형 있게 불러드리는 그런 풍수적 섭취를 또 여러분에게 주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세 가지, 문화물 볶음, 수제비, 아몬드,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꼭 적어도 그 한 가지는 돈복을 부르는 그 풍수적 섭취로 꼭 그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육 년의 그 돈복의 그 내용과 질이 또 크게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유재민님, 유재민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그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유재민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유재민님, 유재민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유재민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그의 눈 또 항상 그 유재민님께 커다란 그 그의 눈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항상 그 유재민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번영을 크게 그 가속시켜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재수 있는 또 상서로운 이 붉은 용날의 그 강한 또 재운 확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유재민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풍성한 윤택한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이해웅님, 이해웅님, 이자 해자 욱자입니다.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해웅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안겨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해웅님, 이해웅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이해웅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을 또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또 항상 그 이해웅님께 그 눈의 그 복록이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이해웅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번영을 크게 그 가속시켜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 또 강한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해웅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풍성한 재복 성취 삼백육십오 일 그 안전운전 그 무사고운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
주식회사 삼주어패를 운영하고 계신 권태원님, 권태원님, 김용예님, 김용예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권태원님, 김용예님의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또 올 하반기 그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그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속도감 있게 또 앞당겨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태원님, 권태원님, 김용예님, 김용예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강한 또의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권태원님, 김용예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, 항상 그 권태원님, 김용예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그의 눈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항상 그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권태원님, 김용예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의 그 강한 또의 재운 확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권태원님, 김용예님의 올 하반기 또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사업 번영운 또 윤택한 풍성한 재복 성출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태원님에게 오늘이 붉은 용날이 그 오행 화기운이 심신 건강의 그 활기를 크게 그 불어넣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태원님에게 오늘이 붉은 용날이 그 지지의 그 안정감의 그 기운이 생기복덕의 그 안정감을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태원님에게 오늘이 상달 조상 음덕의 그 기운이 일상 그 신속 복기운 건강 그 회복운을 속도감 있게 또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주식회사 와이케이 오토모티브 운영하고 계신 권영호님, 권영호님, 권영재님, 권영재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권영호님, 권영재님의 주식회사 와이케이 오토모티브의 그 사업 구간의 그 진입이 신속히 또 앞당겨 줄 수 있기를, 권영호님, 권영재님의 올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또 속도감 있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권영호님, 권영호님, 권영재님, 권영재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이 강한 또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그 사업 번영 오늘 또 크게 그 성취로 또 이끌어줄 수 있기를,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이 또 가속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권영우님, 권영재님께 항상 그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권영우님, 권영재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이 그 강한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권영우님, 권영재님의 그 풍성한 윤택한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오늘이 붉은 용날이 그 불기운이 인연운의 그 서광을 또 비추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붉은 용날의 진취적 그 기운이 귀한 그 인연운 또 이성운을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권영우님, 권영재님에게 오늘 그 상달이 그 복된 그 기운이 결혼운 또 인연운을 신속히 그 속도감 있게 또 몰고 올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부자감자탕 사업을 하고 계신 이병수님, 이병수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부자감자탕 사업을 하고 계신 이병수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왕성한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또 올 하반기에서 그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이병수님의 그 재정적인 풍요로움이 크게 그 속도감 있게 또 앞당겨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병수님, 이병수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이 강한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이병수님의 그 부자감자탕 사업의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이 또 가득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항상 이명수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 미치는 귀인작용 또 활성화되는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이병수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커다란 행운을 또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이 붉은 용날이 그 강한 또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병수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부자감자탕 사업의 그 사업 번영운 또 윤택한 풍성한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
영암에 살고 계신 김서연님, 김서연님, 오늘 그 상달에 운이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영암에 살고 계신 김서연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앞당겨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서연님, 김서연님, 오늘 그 백두대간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이 붉은 용날의 그 강한 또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김서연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크게 그 이어질 수 있기를, 귀인은 또 항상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김서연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김서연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이 붉은 용날에 강하게 그 배어있는 재운 확장의 그 기운을 실어서 김서연님의 올 하반기 또 내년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윤택한 풍성한 재복 성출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울주구 언양에 살고 계신 장철호님, 장철호님, 오늘 그 상달에 운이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장철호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장철호님, 장철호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강한 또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울주구 언양에 살고 계신 장철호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 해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크게 그 이어질 수 있기를, 장철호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장철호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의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장철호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번영을 크게 그 가속시켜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의 이 강한 또 재운 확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해 병오년에 울주구 언양에 살고 계신 장철호님의 풍성한 윤택한 재복 성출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꼬마김밥 사업을 하고 계신 김소희님, 김소희님, 오늘 그 상달에 운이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꼬마김밥 사업을 하고 계신 김소희님의 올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
일신봉청 김소희님, 김소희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붉은 그 용날이 그 강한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꼬마김밥 사업에서 그 단체 주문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그 매출 증대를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김소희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이 또 가속될 수 있기를, 또 항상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김소희님께 커다란 그 귀눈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김소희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커다란 그 행운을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이 또 강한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꼬마김밥 사업을 하고 계신 김소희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해 꼬마김밥 사업에서 그 사업 번영운 또 윤택한 풍성한 재복 성취, 또 타지에서 그 일을 하고 계신 그 부군께서 신속한 재운 성취가 또 앞당겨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동탄에서 미용 사업을 하고 계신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동탄에서 그 미용 사업을 하고 계신 김미용님의 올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미용님, 김미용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붉은 그 용날이 그 강한 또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동탄에서 그 미용 사업을 하고 계신 김미용님의 미용 사업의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김미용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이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구설 없이 항상 그 김미용님께 커다란 그 귀인작용 또 크게 그 미치는 귀인운의 그 복록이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항상 그 김미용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의 그 강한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동탄에서 그 미용 사업을 하고 계신 김미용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해 사업 번영운 또 풍성한 윤택한 재복 성취, 이홍원님의 신속한 그 재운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이영준님, 이영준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영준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또 크게 그 앞당겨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 해드립니다.
일신봉청 이영주님, 이영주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이 강한 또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이영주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을 크게 그 앞당겨 줄 수 있기를, 주변의 그 인맥들이 그의 눈의 그 복록으로 항상 그 이영주님께 커다란 그 인덕을 미치는 그 푸른 뱀의 또 이천이십육 년이 그 적토마의 그 해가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이영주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오늘이 붉은 용날에 그 강하게 오늘 그 붉은 용날에 그 강하게 그 배어있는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영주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풍성한 재복 성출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주설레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주설레님, 주설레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강한 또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주설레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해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크게 그 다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또 구설없이 항상 그 주설레님께 커다란 그 귀눈의 그 복록으로 크게 그 다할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주설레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번영을 크게 그 가속시켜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 또 강하게 그 실려있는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주설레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강한 재복 성출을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황보견님, 황보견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황보견님, 이태호님의 올 하반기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이끌어 줄 수 있기를, 내년 그 적토마의 그 해 왕성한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또 크게 그 이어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황보견님, 황보견님, 이태호님, 이태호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강한 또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황복연님, 이태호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왕성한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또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황복연님, 이태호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닿을 수 있기를, 또 사업장의 그 귀한 그 손님들 발길 또 문전 성시 매출 증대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부동산 또 귀인 나타나서 그 유리한 가격에 또 매매 그 신속히 또 체결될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항상 그 황복연님, 이태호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커다란 번영을 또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이 붉은 용날에 강하게 그 배어있는 이 재운 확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황복연님, 이태호님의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풍성한 윤택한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김현선님, 김현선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현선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투마의 그해 하고 계신 그 밑부샵 지속적인 그 사업 번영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또 올 하반기에서 그 내년 그 적투마의 그해 김현선님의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크게 그 이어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현선님, 김현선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강한 또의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김현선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사업 번영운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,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이 가속될 수 있기를, 또 주변의 그 인맥들이 김현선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항상 그 김현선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에 강하게 그 실려있는 강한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김현선님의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풍성한 윤택한 재복 성취 밑부샵의 사업 번영운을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태평동에 살고 계신 김광식님, 김광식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김광식님의 그 올 하반기 또 내년 그 적두마의 그해 최종적인 그 풍요로움을 또 크게 그 견인해 줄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김광식님, 김광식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의 이 강한 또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태평동에 살고 계신 김광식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귀인은 또 항상 그 김광식님께 귀인작용 또 크게 그 비치는 귀인운의 그 복록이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김광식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크게 그 불러들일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의 그 강한 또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천이십육 년의 그 적토마의 그해 김광식님의 풍성한 윤택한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부동산 분양계약 업무하고 계신 이지원님, 이지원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이지원님의 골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해 부동산 그 분양계약 업무에서 왕성한 분양계약 업무 성취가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속도감 있게 또 크게 그 앞당겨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일신봉청 이지원님, 이지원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이지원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풍요로운 그 재물운이 오늘 그 병진일의 이 재운 확산의 그 기운과 닿아서 또 크게 전개될 수 있기를, 또 이지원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우호적인 귀인작용으로 이지원님께 커다란 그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 행운의 그 편재운이 항상 그 이지원님 그 재정적인 환경에 또 행운을 번영을 또 크게 그 앞당겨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의 그 강한 재운 확장의 그 기운을 담아서 이천이십육 년을 위한 이지원님의 부동산 그 분양 계약 업무에서 커다란 그 결실, 커다란 그 성과가 속도감 있게 또 전개될 수 있기를, 윤택한 풍성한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 드립니다. 전선옥님, 전선옥님, 오늘 그 상달에 오니 재수 있는 그 붉은 용날 하게 되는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이 전선옥님의 고을 하반기 또 내년 그 적토마의 그해 재정적인 그 풍요로움이 크게 그 속도감 있게 또 앞당겨질 수 있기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 일신봉청 전선옥님, 전선옥님, 오늘 그 백두대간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계기로 병진일에 이 강한 또 재운 확산의 그 기운이 전선옥님의 그 이천이십육 년의 그 재물운의 그 풍요로움으로 또 이어질 수 있기를, 전선옥님 그 주변의 그 인맥들이 항상 그 전선옥님께 귀인작용, 귀인운의 그 복록으로 또 크게 그 닿을 수 있기를, 또 일 등 그 로또 당첨, 행운의 그 편재운이 전선옥님 그 재정적인 환경의 번영을, 행운을 또 크게 그 가속시켜 줄 수 있기를, 오늘 그 붉은 용날의 그 강한 이 재운 확장의 그 기운, 붉은 용날이 또 강한 이 편재 촉진의 그 기운을 담아서 전선옥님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왕성한 윤택한 또 풍성한 재복 성취를 또 풍수기원해드립니다.